확실히 요즘은 졸업하기 좀 두려워진 것 같아요.
스펙을 쌓을 생각을 하다 보면 졸업이 늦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보다도 더 오래 다니는 대학교인데 지금 할 얘기는 그거죠. 취업하기 너무 힘들다.
이 대학 순위는 무엇을 나타낼까요? 이 대학 순위를 보고 어떤 걸 떠올리셨나요? 입시 결과, 학생 수, 취업률, 캠퍼스 크기? 대학을 줄 세우는 많은 기준이 있지만 이 순위는 졸업 유예 학생 수를 기준으로 순위를 매긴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졸업 유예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졸업 유예는 졸업 요건을 충족한 재학생이 해당 학기에 졸업하지 않고 일정 기간 졸업을 미룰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사 년제 대학 졸업 유예생은 이천이십일 년 만 구천십육 명으로 전년 대비 이천삼백십육 명 증가하였으며 이천십구 년 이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요즘 대학생들의 취업에 대한 눈이 높아서, 과거에 비해 대학생들의 노력이 덜해서 라는 이야기 등으로 설명하기엔 최근 이공삼공 세대는 고스펙 세대, 스펙 고도화 등의 말이 나올 정도로 치열한 경쟁 속에서 지내고 있기도 합니다. 경제 불황과 취업 시장의 높은 문턱, 경력직 선호 현상 등이 맞물려 대학생들이 학교를 떠나 사회로 나오는 것 자체가 큰 산을 넘는 일처럼 버거워진 것입니다. 청년 일자리센터 동작지부와 인터뷰를 가져봤습니다. 기업에서는 졸업유예를 해서 공백이 없는 것보다 차라리 진입장벽이 낮은 중소기업에라도 가서 사회 경험을 쌓고 입사하는 경우를 선호하는 분위기라는 인식을 갖고 있다는 답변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작진은 이 문제에 대해 더욱 깊게 파악하기 위해 전문가와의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어, 사실 가장 큰 이유는 그 불안감이죠. 예, 지금 내가 당장 어, 졸업하고 사회에 나갔을 때 충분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스스로 어, 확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불안감에서 어, 졸업유예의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 이 년 정도의 에, 에, 이 delay 되는 거, 그러니까 사회에 나가는 delay 되는 것이 당장 큰 불이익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자신의 높은 불안감과 그런 주변의 그 낮은 압력이 결합하면은 어, 졸업을 좀 뒤로 미루는 선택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 그 선택이 본인의 능동적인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주변의 여건이 열악하다라고 본인이 느껴지는 것이고, 어, 그래서 졸업유예라는 것이 자신의 능동적인 선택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그러니까 일종의 선택을 회피하게 되는, 도전을 회피하게 되는 그런 요, 그 사회적 조건들이 이 강제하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가 너무 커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대기업이라도, 똑같은 괜찮은 중소기업이라도 수도권에 있느냐 비수도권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 격차가 너무 커지게 되는 것이요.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뿐만 아니라 수도권 중심 대학이냐, 있는 대학이냐, 어, 비수도권 대학이냐에 따라서 격차가 커지게 되죠. 자, 이런 양극화가 가져오는 그 최종적인 결과는 좋은 일자리가 줄어들게 된다는 겁니다. 좋은 기회가 소수다 보니까 수많은 학생들이 이 작은 기회를 둘러싸고 경쟁을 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누군가는 필연적으로 낙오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한국 사회가 현재 가져오는 그런, 음, 구조적인 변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성세대들이 왜 이걸 좋아하지 않는가? 대부분의 학생들의 이 공백 기간을 낭비된 기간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를 저는 이런 걸 도전했습니다. 저는 뭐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해외에 뭐 몇, 육 개월간 갔다 왔습니다. 뭐 등등. 이, 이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이기 때문에 예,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사회적 인식이 여전히 예, 그런 공백을 나태함으로 인정하는, 인식하는 경향이 많다. 우리 사회는 과감한 도전에 대해서 그렇게 우호적인 사회가 아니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성공하면 다행인데, 그런데 실패했을 때 그걸 용납하지 않아요. 왜 너는 남들 하는 거 하지 않았니? 그 길 갔으면 됐을 텐데. 예, 사실 이게 굉장히 모순적인 관심이거든요. 그렇게 뭐 도전에 대해서 성공을 그 우리가 축하해주고 박수 쳐주고 하는 사회라면 그것에 대한 실패도 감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불성실하고 뭐 고의적이고 태만한 그런 실패가 아니라 성실한 실패였다면 그거에 대해서 충분한 도전의 기회를 인정해주고 그 도전 정신을 높이 평가해줘야 되는데, 한국 사회는 안타깝게도 여전히 결과를 굉장히 크게 비중 있게 평가하는 사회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남아있지 않는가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더 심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개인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일 년 뒤로 미뤘을 때 나에게 유리한 조건이 만들어질까? 아니에요. 경쟁은 더 심해져요. 예. 이게 우리나라 인구는 줄어든다고 하지만 명문대 졸업생은 정해져 있습니다. 해마다 똑같은 졸업생 숫자가 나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 년, 이 년 뒤로 미룬다고 해서 내가 경쟁에 유리한 조건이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구조적 문제인 양극화 현상을 비롯한 사회의 압력으로 인해 대학생들이 수동적으로 졸업유예를 선택하고 있다고 바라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졸업유예 제도를 운영하는 대학 열 곳 중 두 곳에서 거둔 졸업유예금만 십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학교를 떠나지 못하고 남은 학생들, 학교에 다니지 않는데 재학생 신분으로 유지되는 학생들이 증가하는 현상이 과연 일반적인 현상일까요?
졸업 유예생들이 이제 재학생들과 동등한 대우를 받는 것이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졸업 유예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학과의 경우 이제 졸업 필수 요건 중 하나인 졸업 작품을 안 하고 이제 요- 약간 수료 상태로 냅두고 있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인데, 사실 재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제 졸업을 위해서 소위 말하는 이제 졸업 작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분들과 이제 유예 학생분들이 똑같은 대우를 받는다는 것이 조금은 부당하다라고.
어떤 이들은 졸업유예에 대해 알지 못하기도, 어떤 이들은 졸업유예생들의 증가에 부정적이기도, 어떤 이들은 내일 같아서 걱정스러워하기도 했습니다. 점점 늘어나는 졸업유예생, 우리 사회는 이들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요? 취업 포털 사람인이 대학 졸업 예정자 육백육십구 명에게 졸업을 미루려는 사유를 복수 응답받은 결과에 따르면 칠십삼 점 칠 퍼센트가 재학생 신분이 취업에 유리할 것 같아서, 이십구 점 사 퍼센트가 무소속 상태로 남는 게 두려워서 등으로 나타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실제로 현재 졸업 유예를 하고 있는 대학생을 만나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과 그리고 경영정보학을 전공했던 어, 공공년생 박시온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어, 원래는 꿈이 국어교사였지만 어, 최근에는 광고대행사를 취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어, 다양한 대외 활동이라든지 또는 인턴 경험 등을 통해서 어, 스펙, 정량적인 스펙을 채우려고 노력했고 그동안에 조금은 많이 어, 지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졸업유예라는 제도를 알게 되었고 졸업유예를 통해서 제가 조금은 휴식과 충전을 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졸업유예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 링커리어나 혹은 사람인 같은 어, 취업 구직 사이트에서 다양한 취업 정보를 찾거나 저의 그동안 활동 내용을 포트폴리오나 자기소개서에 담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취업만이 졸업을 미루는 원인일까요? 졸업 유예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일단 어, 심리적인 안정감이 저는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뭐, 당장 졸업을 해서 사회에 나가는 건 조금 불안한데요. 그 대신 졸업유예를 하면 대학생이라는 신분이 주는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졸업유예를 한 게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대학생으로 있다는 사실만으로 주변의 부정적 시선과 스스로에 대한 기대에서 비롯되는 압박감에서 잠시나마 벗어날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분위기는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취업을 준비하는 이들의 생각인지 아니면 대학가 전체에 퍼진 분위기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깁니다. 재학생들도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마린이고요. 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지금 사 학년 일 학기인데 휴학했습니다. 저 휴학해서 살짝 취준을 하려고 합니다. 재학생 신분으로 더 오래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아무래도 대학생 혜택을 누리면서 동시에 취업 준비를 할 수 있고, 또 졸업생 신분으로 취준을 하는 것과 또 졸유자 신분으로 취업을 하는 거는 아무래도 취업 공백기를 소명할 이유가 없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약간 안 하면 손해보는 거다? 이런 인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인턴 같은 것도 대학생만 가능한 인턴도 있고 또 혜택 같은 것도 대학생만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다 누리기 위해서는 졸업 유예가 최선이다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대학생 신분과 졸업생 신분은 엄연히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대학생 신분으로 계속 있을 수 있다라고 하면 대학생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소속, 어디 소속되어 있다? 소속감도 있고 아직 보호받을 수 있는 곳이 있다라는 그런 위안도 되고, 근데 졸업생이 되면은 저는 완전히 혼자 사회에 나가게 되는 거니까 아무래도 그런 심리적 요인이 뒷받침하고 있죠.
설문조사 결과 졸업 유예를 신청하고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하는 학생들이 이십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 다음이 공기업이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으로 이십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고, 토익 같은 어학 점수를 맞추고자 하는 학생이 그 다음을 차지했습니다. 취업 준비로 인해 졸업 유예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 바쁜 시간을 보내는 졸업 유예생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졸업 유예를 고민하고 있는 것은 취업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뿐만이 아닙니다.
음, 저는 지금 어, 이제 이 학년을 다니고 있는데 뭔가 학교 커뮤니티 같은 데를 보면 이제 특히 취업 게시판 같은 데 글들이 많이 올라와요. 보통 이제 학점이랑 본인 스펙 같은 거, 대외 활동 뭐 했는지, 인턴 어떤 거 했는지, 그리고 자격증이랑 토익 같은 거 점수를 올리고 이렇게 스펙을 쌓았는데 지금 일 차도 떨어지고 있다. 어떤 게 문제점인 것 같냐라고 이제 많은 글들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제 저학년 입장에서 그 글들을 보면 숨이 많이 막히는 거죠.
요즘은 거의 졸업 유예가 디폴트 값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신입생 때도 선배들 보면 거의 내년에 뭐 할 거냐 하면 졸업 유예하고 대외활동이나 취준할 예정이다라고 말하는 선배들이 많아서 신입생들도 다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학생들은 점점 학교를 떠나기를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두 번째 도전을 할 수 있도록 일 배려와 지원을 해줄 수 있는가, 아, 이런 것이 또 하나의 예, 그런 대안 해결책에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졸업유예라는 것은 개인이 이 충분히 선택할 수 있는 음, 선택지 중에 하나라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단 계획이 있을 때. 예. 막연하게 아, 나 좀 뭔가 힘들어. 어, 뭔가 좀 지쳤어. 앞이 안 보여. 단순히 이런 이유로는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좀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런 게 있습니다. 나는 굉장히 의미 있는 경험이고 나의 인생의 중요한 경험이고 나한테는 충분히 괜찮은 생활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외부에서 보면은 너 왜 그런 거 했어? 이거 시간 낭비야 라고 평가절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주변의 시선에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본인의 선택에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게 얼마나 귀중한 경험이고 귀중한 선택이었는지는 본인이 가장 잘합니다.
해가 뜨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습니다. 어두운 새벽을 달리고 있는 모든 사람들 눈앞에 떠오를 태양을 기대합니다.
잘 지내고 있지? 어, 지금의 나는 졸업유예를 하고 조금은 휴식의 시간을 거치고 있어. 어, 지금의 너는 조금 더 나은 모습이길 바라고 행복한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
어, 엄마, 아빠, <clears throat> 나는 뭐 야무지게 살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걱정하지 말고 나를 믿어주면 좋겠어. 마리나, 넌 할 수 있어. 넌 짱이야.